안녕하세요, 뿜대입니다. 오늘은 구 점 이사에서 버프된 바람덱 이용해 보겠습니다. 지금 템이 바람을 사용할 수 있게 장갑이 벌써 두 개가 나왔거든요. 이러면 연승을 갈 수 있게 모렐로를 만들어서 써주고 초밥집까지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서 이제 갑옷이랑 음전자 망토를 가져와야 되는데 갑옷이 요즘에 티어가 좀 올라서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음전자 망토는 쉽죠. 예, 저 말고 다른 사람이 먹기가 쉽네요. 이러면 장갑 가져가 줍니다. 탈리아 이성 만들어주고 바로 투입합니다. 그리고 바람 시너지 해야 되니까 야스오까지 사줍시다. 이 친구 많이 세 보이네요. 질 것 같아요. 와, 문도가 싹 다 회피하면서 피를 채우니까 이러면 모르겠는데? 어, 이러면 지는 건 제가 아니에요. 상대편이지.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이 돌거북 라운드에서 갑옷이나 쉘 하나 정도는 나올 거라 생각하고요. 지금 이 문도에 얼건이랑 수은 둘 다 껴줄 건데 솔직히 여기서 안 나오면 곤란해요. 그래도 초밥집이 있으니까 회피템 두 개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음전자 갑옷. 오케이, 음전자 좋아요. 자, 어떤 템이 나올까? 어, 또 장갑. 오케이, 좋아요. 일단 수은 문도에 넣어줍시다. 그리고 지금 매우 가난한 상태인데 레벨업해서 바람 시너지까지 넣어줍시다. 이러면 문도 회피가 육십 퍼센트가 돼서 잘 안 죽겠죠. 자, 빛그림자 가는 친구죠. 일단 문도 안으로 제대로 파고들었어요. 와우. 여기서 이제 궁 키면 피 회복이 미쳐 날뜁니다. 자, 백팔십육씩 차죠. 피가 달질 않아요. 죽질 않아요, 지금 문도. 오케이, thank you. 이 친구도 상당히 강해 보이네요. 근데 덱이 평타 베이스죠. 제 문도의 상대는 되지 않을 겁니다. 문도가 궁 키면 피가 차오르죠. 데미지 받는 것보다 회복이 빨라요. 이 문도는 회피가 만렙이에요. 죽지 않습니다. 회피, 회피, 회피. 오케이, 좋아요. 자, 갑옷 가져가 줍시다. 오케이. 문도 이성 좋구요. 그리고 얼어붙은 건틀릿까지 넣어줍시다. 남은 장갑은 어차피 버릴 마오카이에 넣어주고 갑니다. 와, 이 친구 이성 엄청 많네요. 그런데 맞아야 소용이 있죠. 다 회피하죠. 덧발톱 수은으로 봉쇄. 그리고 어차피 딜은 모렐로가 다 해주고 있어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우리 늑대쿤, 저는 많은 걸 바라지 않아요. 갑옷이나 음전자 하나만 주면 돼.
야, 그렇다고 진짜 딱 하나만 주네. 일단 레벨업 하고 맹독 넣어줍시다. 마오카이 대신 코그모를 넣어줍시다. 그리고 수은을 하나 더 추가합시다. 이러면은 회피 오십 퍼센트 탈리아. 자, 포식자인데 잡탕이네요. 이 포식자도 평타가 맞아야 터지는 거지. 지금 탈리아 엄청나게 버티고 문도도 버티고 둘 다 죽질 않죠. 와, 문도 계속 풀피 유지하는 거 보세요. 죽지 않아요. 회피가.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이거 일 등이라 갑옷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냥 음전자 먹어줍니다. 음, 키아나 이성, 그리고 아무무를 나서스랑 교체해줍니다. 그리고 수은을 한 개 더 추가하는 거는 칼날부리 보고 판단을 할게요. 와, 근본 있는 빗대기네요. 지금 이거는 제가 질 것 같은 게 제가 베인이나 뒷라인 정리할 친구가 없어요. 지금 키아나 혼자서로는 조금 힘들고 아마 팔 렙 찍고 브랜드 넣어서 뒷라인을 정리하는 방식으로 갈 것 같아요. 자, 레벨업 해주고 브랜드 넣고 어, 탈리아는 수고했습니다. 이제 탈리아 빼고 애니까지 넣어서 지옥불까지 받아주고, 그리고 수은은 브랜드에게 이렇게 넣으면은 오십 퍼센트 회피 브랜드죠. 아, 템이 잘 떠야. 오우, 야, 이거 뭐야. 오우, 괜찮게 잘 떴네요. 이제 reroll 해서 전부 강화합시다. 오케이, 브랜드 이성 좋아요. 오케이, 애니 이성까지. 이러면 딜적으로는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메이지 가려다 망해버린 것 같네요. 오케이, 가볍게 이겨줍니다. 아까 템 못 넣어줬는데 수은을 브랜드에 넣어줘서 회피 확률 팔십 퍼센트로 만들어줍시다. 그리고 루덴의 메아리를 코그모에 잠시 넣어줍시다. 어우, 복수의 시간인데 베인도 삼성에 구인수가 추가되어서 저쪽도 만만치 않게 강화가 됐어요. 이걸 이겨주려나? 와, 문도 회피하면서 버티는 거 보세요. <laughs> 죽질 않아. 어, 티버도 회피. 이게 회피 때문에 티버를 두 번을 쓰고 죽었고 문도는 죽질 않아. <laughs> 야, 오케이, 좋아요. 여기서 먹을 게 아무무랑 도적의 장갑인데, 오, 이러면은 도적의 장갑 먹어줍니다. 이 도적의 장갑도 회피템이거든요. 아무무에 넣어줍시다.
포식자의 녹턴. 보통 이렇게 브랜드가 녹턴에 물리면은 무서워해야 되거든요. 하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죠. 딜이 안 박혀요. 야, 한 명 죽었나? 두 명 죽었나? <laughs> 죽질 않네. 오케이, 좋아요. 신지드 바로 사주고 이렇게 교체를 합시다. 그러면은 루덴의 메아리는 키아나에게 넣어줍시다. 또 이 등. 아마 이 친구랑 엄청 오랫동안 싸울 것 같아요. 어, 문도가 베인한테 점사당하고 있는데 그래도 잘 버티고 있네요. 어, 요 정도면 많이 잘 버틴 거지. 오케이. 와, 이거 브랜드가 거학 루시안 궁을 버티네요. 회피가 팔십 퍼센트라. 어, 진짜 잘 버틴다. 회피. 오케이, 좋아. 어우, 트위치 이성 좋구요. 어, 가시갑옷인데 요거는 아마 이 신지드에 넣어줄 것 같아요. 자, 골드랑 저거 가시갑옷 챙겨줍시다. 자, 골드. 어? <laughs> 이러면 좋지. 야, 니코 두 개? 이러면은 thank you지. 아, 요러면은 문도가 삼성을 찍을 수 있는데 가자. 와, 문도 삼성. 야, 이제 베인한테 후들겨 맞으면서 엄청 버티겠네요. 야, 이거 그냥 레벨업 받고 삼바람 추가합시다. 삼바람. 오케이, 삼바람. 가갑은 신지드에 넣어주고, 이거 삼 등 친구, 이 친구가 절 어떻게 때리든 별 상관없어요. 어차피 맞은 만큼 다시 체력을 채울 거예요. <laughs> 앞열은 그냥 모렐로가 녹여버렸고 뒷열은 브랜드가 싹 정리해버렸죠. 좋아요. 야, 이 이 등 친구 참 즐겨요. <laughs> 너무 오래 버틴다. 아, 저거 가져갔으면은 어, 딱히 먹을 게 없네요. 그냥 회피템인 장갑 집어갑니다. 자, 이 장갑은 누구한테 줄까요? 신지드에 넣읍시다. 그리고 reroll. 오우야, 아무무 이성 좋아요. 이렇게 가봅시다. 기본적으로 탱커들이 지금 회피가 거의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 다 넘거든요. 와, 회피가 높으니까 궁 한 번은 어떻게든 쓰고 가네. 와, <laughs> 와, 문도가 죽질 않아. 베인이 미친듯이 때리는데 죽질 않아. <laughs> 와, 이게 뭐야. 죽질 않잖아. 오케이, 죽어버려. 와, 이거 신지드 이성. <laughs> 와, 이 판 너무 잘 풀렸네요. 이거 시작부터 장갑 나오는 것부터가 예사롭지 않았는데, 아, 이번 판 잘 가져갑니다. 이거 빛덱도 어떻게 보면 평타 베이스라 이런 회피에 좀 약한 편인 것 같아요. 와, 아무무는 어떻게 해서든 궁 한번 쓰고 가네. <laughs> 문도는 맞는데 죽질 않고. 와, 피 차는 거 봐. 어우, 야. 자, 요릭만 남았네. 빨리 죽어. 오케이, 좋아요. 아, 너무 좋다. 자, 오늘은 구 점 이사에서 버프받은 바람을 이용해서 만렙 회피 문도를 해봤는데요. 아주 재밌게 잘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